함께 보실 말씀 신명기 이십사 장 팔 절과 구 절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아멘. 예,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자, 음, 우리 함께 읽으신 신명기 이십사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오늘 본문을 토대로 예, 나병에 관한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나병에 관한 규례, 예, 나병, 예, 한센병이라고 하기도 하고 문둥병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죠. 여기에 대한 규례가 있었습니다. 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 행해야 될 에, 의식법과 아, 시민법, 시민법과 도덕법을 잘 말씀하셨습니다. 에, 시민법이 되겠죠. 이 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정만 육십만 명이 넘었고요. 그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명의 인구였습니다. 에, 대전 인구보다 더 많은 숫자죠. 두 배 가까운 숫자라고 보는 건데, 어쨌든 어, 대전 인구 한 백오십만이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뭐 세종으로 좀 빠져나가고, 뭐 세종에 뭐 대통령실이 내려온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주 기분 좋은 얘기들이 있어요. 정권이 바뀌면 뭐 대전 쪽으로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뭐 그렇게 되기를, 그러면 이제, 어, 뭐 세종 대, 어, 대전 뭐 좀 발전이 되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자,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는 이해관계가 충돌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조정해야 될 법이 필요해요. 기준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기준. 예, 그리고 질서를 잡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뭐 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도로교통법, 우리가 이제 도로 운전하시는 분들 도로에 딱 나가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예? 극명하게 인간이 아주 이기적인 존재라는 사실에 대해서 아주 우리 뭐 현장에서 많이 느낍니다. 서로, 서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려고, 그냥 그 조금만 양보 안 하려고, 누구 끼어들면 그냥 막 그냥 대전 그 여기 도로 인심이 별로 안 좋아요. 빵 그러죠. 예? 그 좀 차인데, 예, 뭐 이런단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로 상황에서 도로교통법을 보면은 단, 간단하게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법이라, 법이라고 하는 것이 그 기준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신호위반, 그죠? 신호위반, 그 다음에 차선위반. 신호가 빨간불이면 가면 안 되잖아요. 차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런데 그게, 그게 이제 우리가 서로 약속이잖아요. 약속. 그리고 또 이제 서로 어떤 질서를 위해서 정해진 것이고. 근데 막 신호 막 어기고 가버려요. 그러면 사고 납니다.
예, 차선 위반, 예, 만약 마무리 아무리 바쁘다고 해서 막 중앙선 침범하고 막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자기 혼자 가려고 어, 차선이 딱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차선 가운데로 쫙 하고 안 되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하면 속도 위반도 마찬가지죠. 예? 속도 위반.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거를 어기면 어, 사고 나는 거예요. 사고. 일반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제대로 돌아가질 않죠. 공동체가. 자, 그러니까 이제 이 시민법은 폐지했다, 폐지가 됐다고 하지만은 이 시민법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적 의미를 깨닫고 또 이것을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도로교통법을 정해놨는데 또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이걸 꼭 지켜야 되느냐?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되겠어요? 행위권이냐? 또 그러면은 <laughs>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지키고 우리가 또 실수로 우리 사고 나잖아요. 또 넘어지기도 하고 또 이제 바쁘면 또 어기기도 하죠. 예, 속도 위반이 정해놨는데 또 이제 저도 그런데 저도 예, 삼십, 삼십 킬로미터. 근데 여기, 여기 시내 주행이 너무나 묶어놔가지고 막 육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묶어놓으니까, 예, 특별히 영업하시는 분들은 바쁘잖아요. 시간이 돈인데. 이 거기만 싹 지나가고 또 빨리 가고 이러잖아요. 그죠? 융통성이 하긴 하지, 하지만, 어, 나중에 사고 나면 그게 기준이 돼요. 이 선을 밟은 사람이, 그죠? 백 퍼센트 쓰는 거예요. 예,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인구가 살아갈 때 우리 다 적용되는 거예요. 예, 이런 법이 없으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병에 대해서 우리도 이렇게 나병에 문둥병에 걸면 이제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놓잖아요. 구분해놓고 이렇게 이제 소록도에다가 이렇게 해서 따로 한센 어, 질환자들, 특별히 어, 이게 전염되는 사람이 있고 또 안, 안 되는 사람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 정도에 따라서 뭐 또 특성에 따라서 그런데 이제 따로 구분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나병에 대해서 이건 저주받은 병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규례를 정하셨는데 이게 또 아, 우리가 잘 또 우리가 새겨들어야 될, 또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나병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대체 이게 무엇을, 무엇을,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세히 살펴봅니다. 자, 첫 번째, 나병을 삼가하라. 나병에 걸린 자를 삼가하고, 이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 이 나병은 상징적으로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죄. 그래서 이 죄는, 죄를 지으면 또다시 말씀드리면 죄의 결과가 예, 수치가 찾아오고 저주가 찾아오고 예, 그다음에 재앙이 찾아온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다니엘서 구 장에 예, 다니엘이 기도하면서 그, 그 언급이 나와요. 하나님께 범죄하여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그리고 저주를 받고 그리고 재앙을 당하였나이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와 이 언급이 나온단 말이에요. 죄의 결과는 바로 그런 것이다. 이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둥병이 전염되는 것처럼, 그래서 나병을 삼가라는 말은 죄의 전염성을 조심하라 이런 뜻이에요. 이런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죄의 전염성을 조심하라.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거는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말하는 것이다. 그들의 말은 듣고 그들의 행동은 따라가지 마라. 하나님께 예수님께 주의를 주셨던 거예요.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이다. 나병을 삼가하라. 자, 나병에 관한 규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 그러니까 나병을 삼가하고 하라는 거, 죄의 전염성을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가 레위기서 수요일 날 쭉 살펴보고 지나왔는데 레위기서에서 이렇게 표현되죠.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칠 절에 나병 환자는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머리에 있음이라. 자, 병이 있는 증인은 늘 부정한 것이라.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으로 나갈지니라. 그래서 진영 밖으로 이렇게 벗어나야 됐어요. 분리 조치를 취했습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이게, 이게 시민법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나병이 있었고 이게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 죄를 짓고 죄에 오염된 사람은, 우리가 죄에 오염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로 이렇게 이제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이제 우리들 회개하면서 나가는 건데, 조심하라, 이거 조심하라. 죄가 깊이 오염될 것을 조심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어, 나병에 걸린 왕으로서 웃시야 왕이 있습니다. 어, 웃시야 왕은 에, 이스라엘의 성군 중에 한 명이었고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어, 웃시야 왕이 이렇게 에, 굉장히 강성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웃시야 왕이 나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이 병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역대하 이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 웃시야 왕이 하나님께 복을 주셔 강성했을 때에, 참 이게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복을 주시고 어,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부요함을 주시고 이랬을 때 더 잘해야 돼요. 그런데 웃시야 왕이 교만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고질적인 병이 그거예요. 복을 받고 축복받고 하나님께 강성해지면은 꼭 꺾여요. 이렇게 꼭 교만해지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웃시야 왕이 그렇게, 자, 역대하 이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 시작하면서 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버렸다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을 본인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해쳐버렸어요. 그냥. 무엇이 이렇게 답답했는지. 자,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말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표현됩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 앞에서 그, 그의 이마에 문둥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번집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역대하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웃시야 왕이 죽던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복을 주셔서 잘 될 때 더 잘 겸손하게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이게, 그게 원리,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꼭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병입니다. 이게 또 인간의 고질병이죠. 뭔가 막 고난이 오고 바닥을 치고 그러면 막 마음이 가난해지고 막 춥고 배가 고프면은 막, 막 기도 소리가 커지고 이러죠. 근데 편안해지면 이제 수면 상태에 들어가죠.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죄짓고 이게 막 반복된단 말이에요. 반복. 자, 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죄의 나병이라는 표현을 써버려요. 하나님께서 죄. 나병. 그래서 이거는 어, 하나님과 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예, 이게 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자, 저주, 자, 수치가 찾아오고 저주가 찾아오고 재앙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조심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거예요. 나병에 관한 규례 첫 번째가 죄의 전염성을, 오염성을 조심하라. 아, 조심하라. 이런 말씀하셨던 거고요. 두 번째, 자, 나병에 관한 규례 두 번째는 자, 어, 제사장들이 가르치는 대로 행하라. 나병에 걸리면 제사장들에게 보이고 그가 지시하는 대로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제사장의 여러 가지 역할 중에서 그러니까 제사를 담당해야 되고 이런 것들까지도 다 감당했던 거예요. 나병 환자가 오거나 뭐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있으면 그거를 다 진단하고 거기에 합당하게 뭔가 처방을 내리고 이런 역할까지 했던 거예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아멘. 제사장이 시키는 대로 해라 말이에요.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건 이제 다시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나병에 관한 규례였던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주의 종에 선포되는 말씀에 잘 준행하라 이런 뜻이에요. 주의 종에 선포되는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주실 터이니 그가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레위기 십사 장 이 절 삼 절에 그렇게 표현됩니다. 나병 환자가 정결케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 안에서 나가 진찰을 할지니. 제사장이 진찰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한 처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레위기 십사 장 구 절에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털을 다 밀어라. 머리털, 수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결케 될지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제사장에게 어떤 그 메시지를 주셨고, 그래서 거기에 또 상징적인 거예요. 모든 털을 밀어버려야 돼. 과거에 나왔던 것들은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옷을 빨아야 돼, 옷을. 그리고 몸을 씻, 물로 씻어야 됩니다. 이게 다 회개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나병, 나병에 걸리면 다른 게 없어요. 예, 태도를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회개하는 것밖에 없어요. 또 이 얘기예요. 또 영적인 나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은 그런 거였어요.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은, 어, 나병 환자에게 그러니까 정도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달라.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게 다 달라요. 그런데 거기에 맞게 충고를 하고 거기에 따른 지시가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나병에 걸리면, 어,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그의 지시대로 따라하라. 이것이 규례였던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로 말하면 영적인 나병이 있습니다. 죄에 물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영적으로 죽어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주의 종의 말씀을, 말씀을 따라서 거기에 잘 뭐 이렇게 행동을 취하고 순종하고 이렇게, 예, 태도를 바꾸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 고치겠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나병 문제에 대해서 또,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음, 여기서 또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섬기, 섬기라고 보내신 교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 하나님 말씀은 동일한데, 그러니까 똑같은 본문이지만, 똑같은 본문이지만 이것이 주일학교가 다르고 중고등부가 달라요. 그러니까 그 본문에 대한 해석은 똑같지만은 거기에 대한 적용과 여기에 대해서는 또 대학부가 다르고 장년부가 다릅니다. 그리고 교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목사님마다 선포되는 내용이 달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 특징적인 것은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섬기라고 보내신 교, 교회에 예배, 저 같은 우리 대전제일교회 같은 경우는 어, 에, 저를 통해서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토, 토대로 그 말씀으로 적용되는 거예요. 이게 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섬기는 교회를 잘 섬기는 것, 에, 여, 여기 안에서 우리가 이제 에, 각자의 문제의 해결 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음, 어, 제가 이제 그러니까 시골교회 있을 때 한 사례가 그렇습니다. 우리 정미라 집사님 저보다 띠동갑이었어요. 제가 젊었기 때문에 에, 띠동갑 우리 여집사님이 두 분이셨어요. 두 분이 친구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잘 섬겨주셨고 저를 잘 도와주셨어요. 정말 착한 분이고 좋은 분이셨습니다. 근데 우리 정미집사라고, 근데 이제 그때 한번 언급했어요. 이제 이분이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 서울로 시집을 가서 양국 이쪽이 고향인데, 그러니까 오빠랑 붙어가지고 부모님이랑 다 그쪽 출신이에요. 근데 이제 서울로 시집 가가지고 거기 잘 살다가 어머니가, 어머니가 이제 중병에 걸리셔, 중풍에 걸리셔가지고, 어, 일 년을 넘기시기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진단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공기 좋은 데 가서 어머니 좀 그래도 고향에 돌아가서 이렇게 지내실 수 있도록, 어, 집을 하나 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모시겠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빠들 다 못 모셔요. 중풍에 걸린 어머니를 누가 모셔요? 못 모셔요. 근데 이제 막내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있는데 아들도 하나 있고, 근데 이제, 어, 엄마를 모시겠다고 남편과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어, 주말 부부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게 어머니 모시고 시골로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몇 년 살았다고 그랬죠, 제가? 한 팔 년 사셨습니다. 제 기억에. 어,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이제 이혼하셨어요. 남자는 또, 그죠? 이게 이제 부부 갈등이 있었는데, 어머니는, 어머니 내가 무시하지 어떻게 하냐. 이게 아주 갸륵한 딸이에요. 갸륵한, 착합니다. 착하고 갸륵한 딸인데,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를 섬겨주신 거예요. 이렇게 쭉 섬겼는데, 시, 서, 서울에는 또 섬기는 교회가 있었고, 어쨌든. 근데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그 이후에도 이제 이렇게, 어, 떠나지 못하고 쭉 교회에 계시다가, 이제 답답하잖아요. 시골에서. 그래서 이제 갈 수 있는 날이 주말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주말로 출타를 하고 자주 빠지셨어요. 그냥 이제, 어, 뭐냐면은, 그러니까 뭐가 고정적으로 들어야 될 말씀에 대해서 이것이 잘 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시행착오가 반복이 됐고, 그리고 사업도 안 좋게 되고, 결국에는 다 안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섬기는 교회를 잘 섬기는 것. 물론 상황이 다 있어요. 뭐 예외적인 규정이 있고 다 이해합니다. 그러나 어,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생각하면 섬기는 제사장에 에, 보이고 잘 거기에 코치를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 예, 이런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나병에 관한 규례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나병에 관한 규례는 자, 일단 전염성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제사장에게 보이고 그의 지시에 따라서 처방에 따라 움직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병에 관한 규례로 갑자기 뚝 떨어져 가지고 미리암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미리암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라.
이게 지금 무슨 뜻인가? 자, 우리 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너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아멘. 자, 성경 많이 읽으시고 대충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짐작이 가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라. 나병과 관련해서 이 말이 민수기서, 에, 민수기서 십이 장 십 절 십육 절 말씀을 근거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리암이 모세를 비난한 적이 있었어요. 모세가, 모세가, 에, 그 구스 여자를 취합니다. 노망이 들어가지고 나이 먹고 백이십 세가 넘었단 말이죠. 아니지. 팔십 세가 넘어가지고 백이십 세까지 사십 년이었으니까. 아니, 지금 누가 봐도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리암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되죠. 비방했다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비방했다. 그러면 여기서 비방한 것이 대체 어느 정도였을까? 자세한 내용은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모세의 리더십에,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는 비방이었을까? 모세의 리더십에 엄청난 타격을 가하는 비방이었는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이 모세를 미리암이 비방한 사건으로 인해서 미리암이 나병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치셨어요. 자, 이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미리암에 있었던 오늘 본문 구 절. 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자, 어, 이게 모세의 리더십에 관련된 문제였어요. 또 이게 주의 종에 관련된 문제인데, 자, 나병과 주의 종과 또 연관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예, 그 비방과 그, 그것이 어느 정도였길래 하나님께서 예, 미리암에게 그렇게 하셨을까? 제가 생각해도 야, 이건 좀 과하지 않나? 모세가 실수했고 모세가 잘못한 걸 가지고 그걸 뭐라고 했기로서니. 그리고 또 누나잖아요, 누나. 미리암이 모세 친누나입니다. 아론의 친누나예요. 미리암이 누굽니까? 출애굽기 초반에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모세가 탁 태어났는데 이 사내 아이는 죽이라고 했는데 못 죽이고 너무나 애가 잘생겼다 이거야. 건강하고 튼튼하고 너무나 잘생긴 그 아이를 그러니까 산파도 죽이지 못하고 부모도 죽이고 삼 개월을 갖다가 숨겼는데 이 아이가 목소리가 커지니까 숨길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갈대 상자에 담아가지고 나일강에 띄웠는데 미리암이 쫓아갑니다. 누나, 누나. 형하고 누나는 달라요. 몰라, 또 누나도 누나 나름이야. 또 딸도 딸 나름이고 딸이 이쁘고 좋다고 그러지만 딸도 딸 나름이고 누나도 누나 나름인데 대체적으로 형은 동생을 때리고 두드려 패고 이렇게도 하죠. 몰라, 이제 누나도 이제 또 혼내는 누나도 있죠. 또 무서운 누나도 있고. 근데 대체적으로 남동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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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한단 말이에요. 남동생 이뻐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누나는 역시 더 달라요. 이게 이제 미리암이 탁 따라갑니다. 그래가지고 그, 그 갈대 상자에 담겨있는 그 동생이 어떻게 될까봐 쭉 추적을 해요. 그런데 마땅 딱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공주가 거기서 목욕을 하다가 딱 거기서 걸렸다는 거 아니에요? 신하, 이제 같이 어, 신하들이 딱 보다가 어 이게 뭡니까 해가지고 딱 왔는데 갈대 상자를 열어보니까 아이가 담겨있다. 아, 이게 히브리 아이구나. 첫눈에 알아봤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를 양자로 삼습니다. 이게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인데. 그리고 미리암이 쫓아가가지고 그 공주에게 유모를, 젖이 나오는 유모를 소개시켜드릴까요? 아, 이런단 말이에요. 지혜롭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 그럼 누가 좀 대, 네가 소개를 시켜봐라. 이 엄마를 갖다가 친엄마 요게벳을, 그래서 모세는 그 죽음을 면하고 엄마 요게벳의 젖을 먹으면서 커요. 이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얼마나 커요, 미리암의 역할이. 그 다음에 미리암은 또 홍해, 그러니까 홍해 사건 때 어떻게 나타나냐면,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애굽에 쫓아왔던 바로왕과 군병들을 그냥 수장시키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하고, 모세가 노래를 부릅니다. 하, 모세가 주여 여호와는 막 찬양을 해요. 그 찬양이 모세의 노래가 끝나고 미리암의 노래가 화답으로 나옵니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미리암이. 나이도 많고 모세보다 누나, 친누나하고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지. 그런 거 가지고 모세가 잘못했고 누나가 그러면 그 정도 말을 못하, 못하냐 말이야. 그럴 수 있잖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때린 게 아니고 미리암을 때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미리암의 그 비방이 대체 어느 정도 습관은 잘 감각 안 잡히지만 모세의 에, 리더십에 에, 타격을 가는 정도였을까? 하나님께서 그것조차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이게 뭔, 뭔 얘기냐면, 어, 그러니까 이제 모세의 위치가, 사, 사명의 위치가 무거웠던 거예요. 리더십에 손상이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광야 사십 년을 이끌어야 돼요. 모세가 멈추라고 하면 멈춰야 되고, 가라면 가야 되고, 오른쪽 왼쪽 방향을 잡으면 그쪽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모세의 리더십과 거기에 타격을 가, 리더십을 잃어버리는 순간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만 당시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는 거예요. 가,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것이 모세의 사명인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팔십 년을 준비했고 하나님 훈련시켰고 이제 와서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와, 이런 문제. 그래서 어, 참 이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어려운 문제인데 어, 역시 하나님께서는 에, 구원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조건이었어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하시기로 허락하셨고 기뻐하셨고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역시 모세, 모세를 보호하셨어요. 그 리더십을. 미리암이 그래서 이제 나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에, 일주일 동안 진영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그리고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치유받고 다시 합류하게, 합류하게 되는데 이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나병에 관해서. 그러니까 주의 종과의 관계 속에서 이것이 치명적인 관계 형성이 나오면 영적 나병이 걸린다. 이런 얘기, 어려운 얘기예요. 음. 저도 제가 평신도 입장에 이런 얘기 들으면 야, 나 이게 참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이 본문에서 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나병의 죄의 전염성을 조심할 것이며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그의 지시대로 따라갈 것이며 고치기 위해서는. 그리고 거기 한마디 딱 더 한단 말이에요. 미리암 사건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해버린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에, 저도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너무 무겁고 감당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자리는 진짜. 인간적으로 거의 뭐 거의 거의, 거의 반신 반이라 반인이라고 해야 되나? 신앙적으로 인격적으로 삶의 면에서 모든 면에서 이렇게 구별한다는 것이 아, 이게 참 감당할 수 없는 일이구나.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하시는 거고. 여기, 여기 앞에서 설교한다는 것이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사실상. 뭐 원고를 작성을 하고 그걸 숙지해가지고 읊어대는 거야. 그냥 하겠어요. 이제 한 십 년 하다 보면 이것도 익숙해져요. 그런데 삶의 본을 보이면서 한다는 것은 이건 쉬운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한다는 게 아니고 어, 흠결이 있다는 말이에요. 흠결이 있고 어렵다는 거. 그러나 리더십을 보호해야 된다. 그래야지 가나안까지 인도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미리암 누나가 좀 덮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모세가 잘못했지만 지금 그걸 나무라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 사역의 무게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웬만해서는 그래요. 어, 이런 거잖아, 이런 거. 그러니까 그냥 너나 잘하세요. 아, 딴소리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가르치려, 건방지게 가르치려고 들지 말고 너나 잘하라고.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야, 설교하지 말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사람이 바른 소리를 하고 옳은 소리를 해도 기분 나빠요. 뭐 가르친 얘기요. 가르치려고 하고 있어. 그래서 굉장히 기분 나쁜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들어올리는 사역을 하는 것이고, 성도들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걸 듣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 손상이 가하면 이게 이제, 에, 이게 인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다음부터는 설교가 안 들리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리더십을 보호하는 거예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나병 사건. 자, 여러분들 광야에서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해야 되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푸른 초장 맑은 물가 방향을 제시해야 되고, 때에 따라서는 때에 따라서는 좀 참고 가자. 예, 그러니까 완급도 조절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때 만약에 리더십이 손상을 가해 있어.
그렇게 못하겠는데 잃어버리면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제. 예, 너나 잘하고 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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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가라고. 그럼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오늘 이 나병 사건을 통해서 특별히 또 이런 말씀을 예, 예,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나병에 관한 규례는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해가시죠? 예, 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죄는, 나병은 어, 제사장의 지시에 따라서 치유를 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예, 이 광야에서 미리암 사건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것, 그래서 어, 주의 종과의 리더십과의 연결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의 종과 사이가 안 좋아지고 다투고 이러면은 설교 안 됩니다. 그리고 신앙의 영적인 나병이 열려버려요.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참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주셔야 되고, 성도 우리 교회가 그러니까 하, 저도 기도 많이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에, 또 저, 어, 저도 근신해야 되고 더 잘해야 되고, 또 우리 성도님도 저를 또 보호해 주시고, 또 그렇게 갈 때 저 제가 아니라 어떤 어떤 목사님 주의 종이 온다 할지라도 예, 이 원칙은 꼭 지켜나가는 것이 영적인 나병, 그래서 예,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예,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가는 길인, 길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나병에 관한 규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대전중에 건강하게 그렇게 해서 어, 에, 가나안 땅까지 천국까지 잘 에, 또 나아가는 복된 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